어디 하실 거? 오.
이쁘게 생겼어.
응? 예. 쌀국수 보통으로 양지 쌀국수 2개 주시고요. 이렇게 공심채 볶음, 야채 볶음하고 그리고 볶음밥 하나, 분짜 하나.
예.
예, 그렇게 주세요.
보통 두 개, 분짜 하나, 볶음밥 하나, 야채 볶음 하나요?
네.
예.
에머이에 왔습니다. 에머이. 요즘에 구독자분들이 리뷰해달라고 많이 하셨는데, 베트남 쌀국수 집인데 좀 고급스러운 집인 것 같아요. 가격도 좀 센 것 같고, 그리고 보통 우리 프랜차이즈 쌀국수보다는 좀 맛이 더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여기는 북베트남 하노이식 쌀국수예요. 남쪽은 사이공식, 호치민식은 숙주가 들어가는데, 그리고 건면을 사용하는데, 하노이식은 그 생면을 넣고 육수를 좀 더 진하게 하고 숙주가 안 들어갑니다. 베트남이 길기 때문에 북과 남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하노이식 베트남 쌀국수 하는 에머이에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양지 쌀국수 말씀드린 대로 하노이식이라서 숙주가 안 들어있는데, 와, 고기 많이 들어있네. 양지. 예, 고기 많이 들어있고, 어우, 육수가 진한데 입에 기름이 묻을 정도로 진합니다. 근데 좀 간이 좀 세긴 하네요. 자, 고수를 달라고 했는데 고수를 다져서 주시네. 고수 기본적으로 넣어야죠. 오. 자, 면은 생면. 생면 쓰는데, 예. 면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건면보다 부드러운 것 같은데, 근데 좀 면이 막 잘라지네. 길게 나오지 않고 짧아요. 짧아서 잘 젓가락에 잘 안 감기네요. 자, 여기 마늘 슬라이스 있어요. 마늘을 초에다 절인 거. 아우, 마늘 향이 굉장히 강한데 마늘 슬라이스 넣고 먹어봐야 되겠네.
강한 마늘 향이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긴 해요. 볶음밥 안남미 베트남 쌀로 지은 볶음밥인데, 그냥 중국식 계란볶음밥 같아. 중국식 새우 계란볶음밥 같은데 조금 딱딱하긴 하네요. 자, 분짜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면을 넣고, 이게 냄이에요, 냄. 이게 남부지방에서는 짜조라고 하는데 북부지방은 냄이라고 하죠. 튀김 만두. 그리고 자, 고기 완자. 고기 완자 맛은 약간 그 치킨 가라게 향하고 비슷하게 납니다. 자, 훈제 고기, 불을 넣은 훈제한 고기도 넣고, 자, 이렇게 한번 먹어서. nước mắm 소스가 피시 소스를 물에다 달게 타서 만드는 건데 피시 소스 맛이 많이 나진 않아요. 그냥 달달한 설탕물 같은 그런 느낌? 이 냄은 <clears throat> 두부 튀긴 것 같아. 두부 맛이 나네. 자, 까이란 공심채 볶음이에요. 중국, 베트남 많이 먹는 공심채 볶음. 피시 소스하고 매운 고추를 넣어서 와, 굉장히 얼큰하네요. 매콤합니다. 매워. 오, 진짜 맵다. <clears throat> 중국식은 굴소스가 많이 들어가면 여기는 굴소스는 전혀 안 들어가고 피시 소스 약하게 넣고 매운 고추, 쥐똥고추 같은데 쪄서 넣어서 굉장히 매콤합니다. 아, 중국식이 더 나은데. <laughs> 제 입맛엔 중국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볶음밥은 중국식 계란볶음밥하고 거의 비슷한데 조금 표면이 좀 말랐어요. 좀 뻣뻣합니다. 잘 볶았다고 하기엔 좀 애매해요, 볶음밥이. 그리고 이 자스민 쌀 특유의 그 뻣뻣하면서도 약간 스폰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스폰지 같은 그런 느낌. 어우, 겁냈어요. 자, 에머에서 쌀국수, 분짜, 그리고 공심채, 볶음밥 다 먹었는데, 우선 쌀국수 먼저 말씀드리면, 쌀국수가 하노이식이라서 그 겉면이 아니라 생면이에요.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러운데 짧습니다. 뚝뚝 끊겨요. 그리고 육수는 기대를 많이 했는데 육수는 그냥 프랜차이즈 육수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프랜차이즈도 보통 요즘에 저렴한 프랜차이즈 3,000원대, 5,000원대하고도 크게 차이가 없어요. 조미료 향도 많이 강했고, 그래서 조금 실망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분짜 같은 경우는 고기가 많이 딱딱했습니다. 훈제고기 딱딱하고, 그리고 고기 완자도 어묵 같아요. 그러니까 고기를 뭉쳐 놓은 게 아니라 보통 시장에서 파는 어묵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느억맘 소스가 너무 달아요. 달아서 피시 소스 느낌 나는 게 아니라 약간 설탕물 같은 그런 느낌. 그랬습니다. 그리고 볶음밥 같은 경우는 쌀이 안남미가 원래 뚝뚝 끊기고 고무 같은 식감이 있긴 하지만 물을 좀 적게 부어서 지지 않았나, 밥을 짓지 않았나, 굉장히 고무 같아요. 뻣뻣합니다. 처음에 먹었을 때 맛있었는데 이내 뻣뻣해지고 식으니까 굉장히 뻣뻣해졌어요. 공심채 볶음 맛있었어요. 공심채 볶음은 아삭아삭하고 매콤하고 고추를 넣어서 매콤하고 맛있었는데 가격이 9,000원이에요. 볶음밥도 9,000원, 공심채 볶음도 9,000원. 공심채가 요새 좀 재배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마트 같은 데 가면 한 200g에 3,000원 정도 해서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9,000원 너무 비쌌다. 다 해서 가격이 49,000원인데 가격은 프리미엄급인데 맛은 보통 일반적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는 전바점이 있는 것 같아요. 케바케가 아니라 그 지점마다의 맛의 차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좀 전바점이 좀 심하지 않았나. 그리고 한 가지, 그 좁은 공간에 22개 테이블이 있어요. 사열, 테이블이 사열로 돼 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옷 하나 놓을 데가 없어요. 그건 좀 너무 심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무리 장사가 잘 돼도 좀 그런 식으로 손님들을 <laughs> 몰아넣는 건 좀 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에머이였습니다.